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다섯째 주 UBS 뉴스 진행을 맡게 된 소예진.
김현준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오일 본교 화공관에서 제십오 회 청정기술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국내에 망명 있는 전문가 다섯 분을 모시고 이루어진 청정기술 심포지엄. 홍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본교 화공관 삼백십일 호에서 청정기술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에너지 소재 공정과 관련하여 명성 있는 국내 전문가 다섯 분을 모시고 진행되었습니다. 전체 강연은 모두 영어로 진행되었으며 해당 분야에 관한 유익한 토론과 정보 교류가 오고 갔습니다. 행사 이전 심포지엄을 주관하신 심재진 교수님을 만나 직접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청정기술에 관계되는 그러한 그 토픽들을 어, 연사들한테 요청을 해서 연사들이 거기에 관해서 이제 그 강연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를 하고 또 이제 그 교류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이제 자리를 마련하는 겁니다. 외국인 대학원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에, 항상 이제 우리는 그 영어로 진행합니다. 실험실의 공용어가 또 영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쪽 그 연구실들에서는 어, 이미 국제화가 상당히 진행돼 가지고 어, 이게 이제 그 전공에 관한 거기 때문에 뭐 학생들이 그 전공하고 많이 다를 때는 돌아와도 이제 큰 그 도움은 못 받을 겁니다. 그렇지만 또 이러한 저 뭐냐 이런 어, 기회에 이제 참석을 함으로써 어, 세계적인 기술 동향이 어떤 것이냐 또는 청정 기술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냐 하는 그러한 그 대략적인 윤곽을 잡고 쌓여나가면 훨씬 더 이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성공적으로 열린 청정기술 심포지엄. 앞으로도 이러한 학술 행사가 자주 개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UBS 뉴스 홍진영입니다.
영남대 공대행정실 직원 도영현 씨가 심폐소생술을 통해 소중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어제인 이십팔 일 이달의 직원 시상식이 열렸는데요. 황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본교에서 이달의 직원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이달의 직원 수상자는 바로 기계공학부 행정실 도영현 씨였습니다. 지난 삼월 도영현 씨는 급성심정지로 쓰러진 시민을 심폐소생술을 통해 생명을 구한 바 있었으며 도영현 직원의 선행은 기사회생했던 분이 감사의 인사를 전하러 오면서 본교에 알려졌습니다. 이에 이번 직원상은 시민의 생명을 구한 공로를 인정받은 것으로 타인의 불행을 외면하지 않고 침착하게 조치를 취했던 도영현 직원에게 수여되었습니다.
일단 그 너무 그 이제 이런 상을 받게 돼 챙겨주신 총장님 여러 하고 여러분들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심폐소생술이나 자동제세동기 같은 이런 교육이 저도 이제 교육을 받지 않았더라면 그 일구 센터나 구급대원들인데 연락한 후 뭐 이제 마냥 기다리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게 보면 남을 위한 교육이지만 앞으로 이런 교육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도영현 씨는 이번 공로는 경산소방서에서 실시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은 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해 팔월 전기팀 이철환 직원도 전기에 감전돼 쓰러진 외부업체 직원을 심폐소생술로 생명을 구했던 사실이 함께 알려지면서 본교에서는 직원뿐만 아니라 교원들을 대상으로도 심폐소생술 교육을 확대 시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UBS 뉴스 황지원입니다.
다음은 영대 소식입니다. 본교 국제교류팀에서 제십오 기 국제홍보대사 수습단원을 모집합니다. 접수는 다음 달 십삼 일까지며 국제교류센터 이 층 국제교류팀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사 학년인 재학생을 제외하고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본교 학생상담센터에서 대인관계 능력 향상을 위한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신청기간은 다음 달 십일 일까지며 본교 재학생 및 휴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본교 학생상담센터에서 진로탐색 아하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다음 달 사 일까지며 온라인 접수하시면 됩니다. 본교 재학생 및 휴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본교 교육방송국 유비에스에서 삼 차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접수는 다음 달 십삼 일까지며 학생지원센터 삼백십일 호로 신청 접수하시면 됩니다. 본교 십육 학번 새내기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 달 십일 일은 본교 육십구 주년 개교 기념식입니다. 기념식은 당일 오전 열한 시부터 천마아트센터 중강당동 삼 층 컨벤션홀에서 진행됩니다. 드디어 중간고사가 끝났습니다. 친구 또는 연인들과 함께 즐거운 주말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저희 유비에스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다섯째 주 UBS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